안녕? 여수 칼라카타 라테라스에 놀러 왔습니다. 빠바바바바. 오! 오! 침대도 매우 크고 아주 쾌적하게 좋네요. 아기랑 부모랑 지금 이백 일 된 아기랑 와봤는데 오늘 수영을 우리 아기 인생 최초로 수영장에 가볼 겁니다. 귀염둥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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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귀염둥이 수영하자 오늘. 아지 아구. 제 아기 오자마자 밥을 먹여야 됩니다. 오는데 한 두 시간 반 걸렸고 해서 밥을 오랫동안 못 먹어가지고 밥 먹을 시간입니다. 밥을 준비하러 갔다 오겠습니다. V 해봐 V. 어이구, 잠이 와? 이거 잘 먹네. <laughs> 너무 귀엽다.
밥 먹으러 갑시다. 밥 먹으러 가자. 밥 먹고 야경 보러 가자. 까꿍. 우리 애기랑 밥 먹으러 왔어요. 여수 명동게장 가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밥을. 풍자가 왔다 갔네요. 음. 여수의 밤, 여수의 돌산대교. 밤 풍경이 어때요? 귀염둥이? <laughs> 뭐하노? 건배 한번 하자. 진모가든이라는 그 라테라스 바로 옆에 있는 식당에 왔는데 여기 엄청 가성비도 좋고 평도 좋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와봤습니다.
오늘 백반 팔천 원짜리 먹습니다. <laughs> 오, 밥도 좋네요. 음. 진모가든? 여기 음식이 갓김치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저희 내무부 장관님은 갓김치 이 집에서 산다고 사러 가셨고, 저는 우리 아기를 카시트에 태우고 기다리고 있습니다. 이제 여수에서 유명한 갓버터 도너츠, 갓버터 도나스를 사가지고 갈 겁니다. 가는 길에 푹 자라잉. <clears throat> 귀염둥이. 이게 갓버터 도나스인데
안에 갓이 들었어.
안에 갓이 들었대요. 갓이 뭐? 근데 갓이 뭐지?
갓김치야, 갓.
아, 갓김치의 갓이랍니다. 그럼 이 안에 김치가 든 건가?
갓이 들었.
아, 갓이 들었다고? 이렇게 생겼네요. 한번 먹어볼래? 먹어봐. 갓바타 도나스랍니다. 이걸 먹으면서 여수 여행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뿅! 뿅!